자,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환소수를 x라고 하고 10의 거듭제곱을 적당히 곱하면 그 차가 정수인 두 식을 만들 수가 있다. 이를 이용해서 순환소수 1.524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시오. 이 문제 우리가 그 순환소수를 x로 두고 우리가 얘를 양변에다가 뭐 10을 곱하던 100을 곱하던 1000을 곱하던 해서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방법 있죠? 그거를 사용하는 거예요. 그러면 순환소수 1.524를 x로 두면 x는 1.524, 24, 24 이렇게 쭉 반복이 되잖아. 그지? 그럼 얘를 양변에다가 10을 곱할지 100을 곱할지 1000을 곱할지를 어떻게 결정하라 그랬어? 반복되는 요 순환 마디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랬잖아. 마디가 끝나는 부분까지, 여기까지 정수 부분으로 올려야 되니까 얘는 소수 세 자리잖아. 그지? 소수 세 자리를 정수 부분으로 올려야 돼. 그럼 처음에는 첫 번째 양변에 곱하기 1000 해서 1000x는 1524.242424 이렇게 만들고, 두 번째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? 두 번째는 순환되는 마디가 시작되는 부분 여기까지만 올리라 그랬잖아. 여기까지만, 여기를 이렇게, 그지? 그러면 두 번째로는 곱하기 10을 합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10x는 15.242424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면 된다 그랬잖아. 그럼 1000 빼기 10, 그럼 얼마? 990x는 지금 이 부분은 다 없어지지, 그치? 이 부분은 다 없어져. 소수점 아래 자리는 똑같잖아. 2424, 2424 이렇게 반복되는 게, 그치? 그래서 1524 빼기 15 하면 1509 이렇게 되잖아. 그지? 근데 우리가 x를 구하는 거잖아. 그 양변을 990으로 나누면 x는 얼마? 990분의 1509 이렇게 돼요. 그죠? 근데 얘는 약분이 돼, 안 돼? 3으로 약분 되지? 그래서 330분의 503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10의 거듭제곱의 방법으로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면 바로 답이 330분의 503이 되는 겁니다. 알겠죠?